네, 내장산 초입부터 단풍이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다. 아, 단풍 터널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여기 단풍은 빨간색과 녹색이 함께 있는 단풍입니다. 역시 내장산 단풍 최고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물에 비춰진 우화정도 아름답고요. 우화정 뒤편으로 보이는 성해봉도 멋있습니다. 네, 내장사에도 단풍이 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내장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입니다. 단풍나무도 있고요. 뒤에 노랗게 익은 은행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당의 건물도 단풍과 잘 어울립니다. 네, 불출봉 가는 길의 단풍은 일부 마른 단풍도 있고요. 한참 피어난 단풍도 있습니다. 네, 총거리 육 점 삼 킬로미터 두 시간 십오 분 만에 불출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아래쪽에 불출암지 그리고 단풍 든 모습 보이고요. 내장사 케이블카 타는 곳, 그리고 장군봉 쭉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벽련암 가는 길의 단풍은 참 곱습니다. 네, 이거 내장산 단풍도 햇빛 받으니까 정말 예쁩니다. 네, 총거리 팔 점 삼 킬로미터 세 시간 삼 분 만에 벽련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일주문 주변에 단풍 터널 사람도 많고 단풍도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네, 단풍과 우화정 그리고 연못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네, 오늘 내장산 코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일 주차장에 출발해서요. 길 따라서 쭉 올라서 내장산 탐방 안내소 일주문 내장사를 지나서 원적 계곡을 따라서 원적암 불출봉 갔다가 다시 원적암으로 내려왔어요. 벽련암, 내장산 일주문 쭉 따라서 제일 주차장까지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거리는 십이 킬로미터, 시간은 다섯 시간 반 예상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읍에 있는 내장산에 왔습니다. 내장산의 단풍을 보러 왔습니다.
내장 탐방지원센터를 지나갑니다. 네, 도덕암 왼쪽 오백 미터, 탐방안내소 이 점 삼 킬로미터. 네, 이곳은 셔틀버스 승강장인데요. 굉장히 긴 줄이 서 있습니다. 저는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
예, 여러 천천히 걸으시면 됩니다. 예, 즐기시고, 예, 천천히, 예.
네, 내장산 초입부터 단풍이 화려하게 피어 있습니다.
누군가의 장모면 누군가의 시어머니가.
향토 자유 소비를 지나갑니다. 아, 단풍터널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네, 여기 단풍은 빨간색과 녹색이 함께 있는 단풍입니다.
정말 그런 거 안 해봐가지고.
역시 내장산 단풍 최고입니다. 아, 멋있습니다.
작은 거예? 많이 내라니까 살짝만. 아, 그러니까. 짱맛에.
아, 신랑 있으면 신랑하고 놀아야지. 열 번이지.
네, 이 점 이 킬로미터 이제 장군봉 갈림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더 진행을 해서, 어, 내장사 일 점 일 킬로미터 더 올라가겠습니다. 네, 총거리 이 점 칠 킬로미터 사십 분 만에 우화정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물에 비춰진 우화정도 아름답고요. 우화정 뒤편으로 보이는 서래봉도 멋있습니다. 네, 무장애 탐방로 따라 쭉 가고 있는데요. 케이블카 줄이 엄청나게 밀려 있습니다. 네, 총거리 삼 점 육 킬로미터 오십이 분 만에 내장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내장사에도 단풍이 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네, 내장사의 모습입니다. 극락전 뒤로 서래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내장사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입니다. 단풍나무도 있고요. 뒤에 노랗게 익은 은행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법당의 건물도 단풍과 잘 어울립니다.
자기야, 이쪽.
네, 내장사를 둘러보았고요. 이제 원적암 불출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네, 녹색과 빨간색의 조화로운 단풍입니다. 네, 내장사에서 원적 계곡을 따라서 편안하게 올라왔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르막으로 원적암 지나서 불출봉까지 진행합니다. 네, 오늘 코스를 다시 보면요. 내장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해서 내장사까지 왔고요. 여기서 원적 계곡을 통해서 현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원적암에서 불출봉까지 팔백 미터인데 고도는 약 사백 미터 올려야 됩니다. 불출봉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원적암부터 벽련암까지 이르는 이 편안한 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원적암과 불출봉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네, 현재 총거리 오 점 일 킬로미터고요. 한 시간 이십오 분 소요되고 있습니다. 내장사에도 일 점 이 킬로미터 왔고요. 불출봉까지는 구백 미터 남았고요. 원적암 들렸다가 불출봉으로 진행합니다. 네, 원적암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큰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네, 오 점 삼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원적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극락보전, 내장산 원적암, 그리고 이쪽 금동불상이 있고요. 뒤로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고 있고요. 아래쪽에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가 보입니다. 네, 원적암은 고려 선종에 창건됐고요. 한국전쟁 이후에 천구백육십일 년 법명스님이 복원했다고 합니다. 네, 원적암에서 벽련암 가는 길은 이렇게 편안한 길인데요. 전 여기서 왼쪽으로 불출봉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벽련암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곳 해발은 삼백팔 미터고요. 불출봉 해발은 육백이십이 미터입니다. 자, 이쪽 불출봉 팔백 미터 올라갔다 다시 이쪽으로 내려와서요. 벽련암 일 점 이 킬로미터 진행하겠습니다. 팔백 미터 올라갑니다. 네, 불출봉 가는 길의 단풍은 일부 마른 단풍도 있고요. 한참 피어난 단풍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단풍이 좀 말랐지만 아름답습니다. 네, 아름다운 단풍 불출봉 가는 길에 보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는 길에 단풍도 간간 이렇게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네, 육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팔 분 만에 불출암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불출봉 바로 아래에 있는 바위 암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내장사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 올라와서 능선길에 도착을 했고요. 왼쪽으로 가면 망해봉 가는 길이고요. 오른쪽 서래봉 일 점 삼 킬로미터인데 불출봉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총거리 육 점 삼 킬로미터 두 시간 십오 분 만에 불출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육백이십이 미터입니다. 불출봉에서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망해봉이 보이고요. 연지봉, 까치봉, 그리고 신선봉, 연자봉, 장군봉 이렇게 보이고요. 저쪽이 서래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내장저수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정읍시내도 보이고요. 네, 아래쪽으로는 좀 전에 올라왔던 원적암이 보이고 있고요. 내장사, 그리고 케이블카 타는 곳이 있습니다. 네, 불출봉이고요. 망해봉, 연지봉, 까치봉, 제일 높은 신선봉, 연자봉, 장군봉, 여기 저편에 서래봉까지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불출암지 사이로 단풍이 든 모습 보이고요. 내장사, 케이블카 타는 곳, 그리고 장군봉 쪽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네, 불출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다시 내려가서요. 원적암에서 벽련암 가는 길 따라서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 점 이 킬로미터 두 시간 사십오 분 만에 다시 내려왔고요. 불출봉 팔백 미터 내려갔습니다. 이제 여기서 벽련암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편안한 길로 이동합니다. 네, 벽련암 가는 길의 단풍은 참 곱습니다. 네, 이거 내장산 단풍도 햇빛 받으니까 정말 이쁩니다. 네, 총거리 팔 점 삼 킬로미터 세 시간 삼 분 만에 벽련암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벽련암의 모습인데요. 저 뒤쪽으로 서래봉이 멋있게 보이고 있고요. 대웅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멋진 정자도 있습니다. 네, 정자에서 벽련암 주변의 풍경입니다. 벽련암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애기 단풍이 살짝 물들고 물들기 시작하는 곳도 있고요. 이렇게 멋지게 핀 단풍도 있습니다. 이쪽에 단풍 멋있습니다. 네, 저쪽 반대편 쪽으로 전망대 케이블카 도착하는 곳이 보이고요. 뒤에 장군봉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서래봉 가는 벽련암 탐방로이고요. 일 점 일 킬로미터 가면 서래봉이 나오고, 이제 저는 탐방 안내소 팔백 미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거리 구 점 삼 킬로미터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내장사 일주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일주문 주변에 단풍터널 사람도 많고 단풍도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네, 벽련암 저쪽에서 내려왔고요. 이제 일주문을 통과해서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주문 주변의 단풍 모습인데요. 빨갛고 녹색인 단풍이 멋있게 보입니다. 내장산 내장사 일주문이고요. 주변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네, 내장산 탐방 안내소 앞인데요. 이 앞에는 셔틀버스 타는 줄이 굉장히 길고요. 케이블카 줄도 매우 길, 깁니다. 네, 셔틀버스 타는 길이 매우, 매우 길어갖고요. 저는 걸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아직 피지 않은 단풍들이 쭉 있습니다. 네, 구 점 구 킬로미터 세 시간 사십 분 만에 우화정에 다시 도착을 했습니다. 네, 단풍과 우화정 그리고 연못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하얀 꼬마. 흰 덩어리.
와, 여기는 컬러가 너무 신기하다.
그래갖고 여기 이제 출발을 합니다.
네, 같은 단풍나무라도 이렇게 안 핀 곳이 있고요. 또 핀 곳이 있고 또 마른 것도 있습니다. 네, 십이 킬로미터 네 시간 십일 분 소요돼서 내장 탐방지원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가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조카, 큰 조카가 장가가고 결혼을 해요.
현재 십이 점 사 킬로미터 네 시간 이십 분 소요돼서 오늘 내장산 산행 마무리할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내장산 단풍은 많이 핀 곳도 있고요. 아직 덜 핀 곳도 있고 마른 곳도 있었습니다. 여러가지 단풍의 모습이 혼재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내장산 단풍 산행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